사 세에서 오 세 사이의 어린이 열 명이 밝게 웃으며 만화 캐릭터가 그려진 작은 배낭을 메고 집에서 준비한 도시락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단순한 소풍이었어야 했습니다. 자연을 탐험하고 나비를 쫓고 나무에 대해 배우는 즐거운 하루였어야 했죠. 하지만 해가 질 무렵 단 한 명의 아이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발자국도 소리도 단서도 없이 트레일 시작점에 버려진 학교 버스만이 문이 활짝 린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아이들을 데려간 듯이. 몇 주 동안 수색팀은 라구드 자연보호구역 라어쿠드 네이처 프리저브의 숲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수색견, 드론, 수백 명의 자원봉사자가 동원되었지만 마치 땅이 아이들을 삼켜버린 듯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숲은 아무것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칠 주 후 두 명의 등산객이 나무뿌리 아래에 끼어있는 아이의 배낭을 발견했습니다. 안에는 작은 신발 한 켤레와 크레용으로 그린 그림들이 있었습니다. 그림은 불안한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나무, 어두운 막대기, 인간 형체, 그리고 검고 들쭉날쭉한 끝없는 터널 같은 이미지들. 그림 아래에는 알아보기 힘든 단어가 하나 적혀 있었습니다. 당국은 사건을 재수사하기 시작했고 의심은 곧 담임교사였던 헨슬리 선생, 네마업 헨즐리 에게 쏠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파트, 차, 그리고 그의 삶 전체를 버리고 사라졌습니다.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죠. 단서는 끊겼고 언론도 다른 이야기로 넘어갔습니다. 일 년 후, 같은 숲 근처에서 새 건설 프로젝트를 위해 잔해를 치우던 작업자가 또 다른 속이 빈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구겨진 크레용 쪽지가 있었습니다. 희미하게 알아볼 수 있는 글씨로 똑같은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아직 여기 있어요. 제발 우리를 찾아주세요. 그 쪽지는 경찰을 라구드 보호구역에 잊혀진 구석으로 이끌었고 그곳에서 십 년 이상 손대지 않은 숲바닥 아래 숨겨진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서 드러난 것은 마침내 정의를 가져왔습니다.
로라 브릭스, 로러 브리그즈 부보안관이 처음으로 라구드 보호구역에 잊혀진 구역으로 팀을 이끌었습니다. 쪽지에 적힌 지시는 이상할 정도로 구체적이었습니다. 쪼개진 소나무를 지나 포효하는 베일 뒤로 며칠 동안 수색팀은 빽빽한 덤불 속을 헤매며 이끼로 덮인 바위 위에서 미끄러지고 벌레떼와 침묵에 둘러싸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아침, 그들은 물소리를 들었습니다. 돌벽에 부딪히며 울리는 무겁고 요란한 소리. 두 개의 들쭉날쭉한 절벽 사이에 숨겨진 폭포였습니다. 그 폭포 뒤 덩굴과 안개의 커튼으로 가려진 좁은 바위 틈이 있었습니다. 성인 남성이 겨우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크기였죠. 그 너머에 있는 것은 오랫동안 미궁에 빠졌던 사건을 전국적인 공포로 바꿔놓았습니다. 동굴 시스템은 미로처럼 복잡하게 뻗어 있었습니다. 안의 공기는 퀴퀴하고 신맛이 났습니다. 수색팀은 천천히 움직이며 손전등으로 어둠 속을 비췄습니다. 백 피트쯤 들어갔을 때 흙과 부패의 냄새가 그들을 덮쳤습니다. 누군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첫 번째 방에는 생명의 흔적이 있었습니다. 어린 생명들의 흔적. 곰팡이로 덮인 낡은 어린이용 침낭이 반원 형태로 바닥에 놓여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도시락통, 물병, 작은 신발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플라스틱 호루라기, 물에 젖어 얼룩진 그림 한 장이 동굴벽에 테이프로 붙어 있었습니다. 침묵이 감돌았지만 벽은 메아리를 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덤을 발견했습니다. 얕게 파인 열한 개의 구덩이, 막대기와 돌로 조잡하게 표시된 무덤들. 일부는 반쯤 무너져 있었고 다른 일부는 겨우 덮여 있었습니다. 포렌식 분석은 수색팀이 이미 직감으로 알고 있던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유골은 실종된 아이들의 것이었습니다. 디엔에이가 하나씩 일치했습니다. 동굴은 범죄 현장이 되었습니다. 모든 물건이 증거로 수집되었지만 아이들이 즉사하지 않았다는 고통스러운 흔적들이 있었습니다. 입구 근처에는 작은 손으로 벽을 긁은 자국이 있었고 천과 막대기로 만든 임시 횃불은 타담한 채로 구석에 놓여 있었습니다. 빈 음식 포장지와 부스러기들. 한 침낭 옆벽에는 스물네 개의 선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아이들이 실종 후 최소 일 년 삼 개월 이상 생존했다고 판단했습니다.
둔기 외상이나 포식자의 흔적은 없었습니다. 사인은 장기간의 노출, 탈수, 기아였습니다. 아이들은 기다리며 희망을 품으며 천천히 죽어갔습니다. 일 년 넘게 사라진 헨슬리를 추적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최근 주소, 사회보장번호 데이터, 디지털 흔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마치 증발한 듯 했죠. 에프비아이의 안면인식팀이 투입되기 전까지는요. 그들은 원격 지역의 감시 영상을 분석하며 헨슬리의 나이든 렌더링과 수천 개의 얼굴을 대조했습니다. 대부분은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몬태나의 외딴 마을 외곽에 있는 조용한 주유소에서 한 남자가 신문과 커피를 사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영상은 흐릿했지만 자세, 얼굴뼈 구조, 걸음걸이가 헨슬리와 충분히 비슷해 flag가 걸렸습니다. 그는 현금을 사용했고 전화나 차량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두 블록 떨어진 사료 가게에서 다시 포착되었습니다. 이번엔 점원과 짧게 대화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정중했으며 마치 다른 사람처럼 들리려 연습한 듯한 미묘한 억양 변화가 있었습니다. 분석가들은 영상을 볼수록 확신이 커졌습니다. 이 남자는 그레고리 헨슬리, 그레거리 헨즈리 였거나 놀라울 정도로 닮은 사람이었습니다. 수사관들은 조용히 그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공공기록을 조사하던 중 해롤드 닐슨, 헤럴드 닐슨 이라는 이름으로 지난 일 년 넘게 마을 북쪽의 오두막을 임대한 남자를 찾았습니다. 그는 현금으로 지불했고 사람들과 거의 교류하지 않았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그를 조용하고 도움이 되며 동물을 좋아하는 친절한 사람으로 묘사했습니다. 지역 보안관은 그와 두 번 대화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그가 잃어버린 개를 신고했을 때, 또 한 번은 이웃이 밤늦게 이상한 땅 파는 소리를 신고했을 때였죠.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연방 요원들이 도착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일흔두 시간 동안 오두막을 감시하며 그가 닭에게 먹이를 주고 장작을 패고 작은 정원을 거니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는 전화나 인터넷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배달기사로 위장한 요원이 가까이 다가가 목소리 샘플을 채취했습니다.
이를 헨슬리가 과거 학부모에게 남긴 음성 메일과 비교한 결과 구십칠 점 팔 퍼센트 일치했습니다. 새벽 네 시 십칠 분 에프비아이는 오두막을 포위했습니다. 확성기가 울렸습니다. 그레고리 헨슬리, 손을 보이게 오두막 밖으로 나와라. 몇 초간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문이 삐걱 열리며 나이 들고 수염이 덥수룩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교사 시절보다 마르고 낡은 스웨터와 무거운 부츠를 신고 있었습니다. 그는 저항하지 않았고 질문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갑이 채워진 후 그의 첫마디는 모두를 얼어붙게 했습니다. 나는 그들을 구하려 했을 뿐이다. 오두막 안은 퀴퀴하고 무거운 공기로 가득했습니다. 벽은 크레용과 수채로 그린 어린아이 같은 그림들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터널, 어둠, 땅속의 눈 같은 반복되는 주제들. 노트북에는 알아보기 힘든 글씨로 가득한 페이지들이 쌓여 있었고 그 사이에 어린이용 신발, 머리 리본, 반쯤 녹은 장난감 트럭 같은 물건들이 있었습니다. 일부는 증거처럼 태그가 붙어 있었고 다른 것들은 재물처럼 배열되어 있었습니다. 헨슬리는 자정과 후 신문실로 끌려왔습니다. 한때 웃는 부모들과 아이들 앞에 섰던 그는 이제 수갑을 찬 채 무표정한 얼굴로 앉아 있었습니다. 며칠 동안 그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실종된 아이들의 사진이나 동굴에서 발견된 물건들을 보여줘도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일째 밤, 그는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마른 방 안을 얼어붙게 했습니다. 그는 조용히 선언하듯 말했습니다. 사회는 썩어가고 있다. 이 아이들은 기회가 없었다. 그는 일 년 넘게 계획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이를 순수로의 회귀라고 불렀습니다. 부패한 시스템, 마음을 마비시키는 화면, 너무 바빠서 신경 쓰지 않는 부모들, 아이들에게 느끼는 법을 잊게 만드는 세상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비전을 가졌다며 라구드 보호구역을 일부러 골랐다고 했습니다. 외지고 감시가 거의 없으며 자연 동굴 시스템이 많은 곳이었죠. 그는 아이들을 아무도 보지 못한 비밀 경로로 유인했고 동행한 성인 교사는 아무것도 모른 채 따라갔습니다. 그들은 동굴로 들어갔습니다. 처음엔 게임과 노래, 손전등과 웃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하에서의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는 물, 건조식품, 담요를 준비했지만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배고프게 우는 아이들, 저항하기 시작한 성인 교사. 그는 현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을 돌볼 수 없었고 통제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의 말로는 그들을 다시 세상으로 보낼 수 없었다. 그들은 망가진 세상으로 돌아갈 뿐이었을 테니까. 그는 아이들이 잠든 틈에 동굴을 빠져나와 틈을 막고 도망쳤습니다. 며칠 동안 그는 멀리 떨어진 버려진 오두막에 숨어 라디오로 뉴스를 들으며 혼란을 지켜봤습니다. 왜 돌아오지 않았냐는 질문에 그는 섬뜩하게 답했습니다. 그게 그들이 살았을 삶보다 나았다. 그의 눈에는 후회나 죄책감이 없었습니다. 그가 한 일이 옳다고 믿는 왜곡된 확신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는 아이들을 물리적으로 빼앗은 것뿐 아니라 망상과 비겁함으로 그들의 운명을 다시 썼습니다. 그는 그들을 어둠 속에 버려두고 악의가 아닌 비뚤어진 구원의 신념으로 죽게 했습니다. 법정은 침묵으로 무거웠습니다. 모든 좌석은 부모들, 기자들, 낯선 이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레고리 헨슬리는 수갑을 찬 채 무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한 번도 배신당한 가족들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열네 건의 가중 납치 및 살인 혐의를 냉정하게 제시했습니다. 각 혐의는 이름, 얼굴, 어린 시절에 멈춘 삶을 의미했습니다. 검찰은 동굴에서 발견된 증거들을 하나씩 펼쳤습니다. 학교 유니폼과 일치하는 섬유, 지하 현장에서 발견된 머리핀, 수년간 손대지 않은 녹슨 문틀의 지문. 헨슬리의 변호팀은 정신불안정을 주장하며 시간표에 의문을 제기하려 했지만 증거의 무게와 사건의 공포는 그들의 시도를 압도했습니다. 삼 주간의 증언 중 모두를 괴롭힌 건 크레용 그림들이었습니다. 동굴에서 발견된 것들과 섬뜩하게 닮은 이미지들, 어두운 터널, 철창 뒤의 아이들, 날카로운 각도와 텅 빈 눈을 가진 키 큰 형체. 배심원단이 퇴장했을 때 법정은 숨을 죽였습니다. 몇 시간이 지나 그들은 돌아왔습니다. 배심원 대표는 차갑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판결을 읽었습니다. 모든 납치 및 살인 혐의에 대해 피고인을 유죄로 판결합니다. 법정은 탄식과 눈물로 가득 찼습니다.
라일리 판사는 헨슬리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미래를 훔쳤습니다. 희망을 땅에 묻었습니다. 무고한 아이들과 교사를 어둠으로 유인하고 가족들에게 침묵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단호하게 선고했습니다. 종신형, 가석방 없음, 항소 없음. 헨슬리는 아무 말 없이 끌려갔습니다. 단 한 번 판사 앞에 놓인 동굴에서 회수된 그림을 바라봤을 뿐입니다. 브룩필드 마을은 몇 달간 침묵에 잠겼습니다. 놀이터의 웃음소리는 사라졌고 라구드라는 이름은 속삭임으로만 언급되었습니다. 하지만 비극 일 년 후 마을은 다시 모였습니다. 이번엔 수색이나 항의가 아닌 추모를 위해. 브룩필드 아카데미는 마을 전체가 참여하는 추모식을 열었습니다. 체육관은 촛불과 사진들로 채워졌습니다. 무대 위에는 열 개의 작은 의자와 웰스 선생님을 위한 큰 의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각 의자에는 장미 한 송이와 액자에 담긴 미소 짓는 얼굴이 있었습니다. 교장 켈렌 부인은 목이 메어 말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엔 답이 없습니다. 오직 기억, 사랑, 그리고 그들이 잊히지 않겠다는 우리의 약속만 있을 뿐입니다. 행사가 끝난 후 마을 전체는 라구드 보호구역으로 조용히 걸어갔습니다. 소풍이 사라진 하이킹 트레일은 영구히 폐쇄되었습니다. 새 표지판과 울타리가 세워졌지만 새로운 것이 추가되었습니다. 트레일 시작점에 하얀 돌들로 둘러싸인 곡선 경로가 만들어졌습니다. 열네 개의 작은 돌과 세 개의 큰 돌, 각 돌에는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꽃들이 자라기 시작했고 그 길은 어린이의 길, The Children's Trail로 이름 지어졌습니다. 더 이상 누구도 그 길을 걷지 않겠지만 신성한 흉터로 남았습니다. 그 후 몇 주 동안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비극에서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를 잃은 부모들과 또 다른 버스가 사라지는 걸 막고 싶었던 이들이 모여 브룩필드 안전탐험재단 Brookfield Foundation for Safe Explorations을 설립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간단했습니다. 전국 학교들의 소풍, 자연 탐험, 학생 여행을 안전하게 보호할 자원과 비상 시스템을 제공하는 것. 기부가 쏟아졌고 뉴스는 비극이 아닌 변화의 이야기를 보도했습니다. 몇 달 만에 수천 개의 학교가 재단의 가이드와 지원금을 활용해 더 안전한 소풍을 계획했습니다. 비극은 마을의 영혼에 새겨졌지만 브룩필드는 다시 숨쉬기 시작했습니다. 놀이터는 다시 아이들로 채워졌고 아카데미는 새 학년을 열었습니다. 복도 끝 락우드 보호구역 지도 아래에는 명판이 설치되었습니다. 우리가 잃은 이들을 기리며 그들이 살았던 삶을 존중하며 뒤따르는 이들을 위한 희망으로. 마을은 예전 같지 않을 것이지만 견디고 기억하고 돌 하나, 이름 하나, 한 걸음씩 치유할 것입니다.